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Azure 클라우드 살펴보기 IoT에서 IoT인데 Azure Function과 연동하기로 나와 있어요.
예. 예.
예, 뭐 IoT인데 이 function이 무슨 관계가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아, 뭐 이제 데이터를 이제 Stream Analytics를 통해서 이제 가공하고 뭐 저장까지 하셨으면은 이제 뭐 또 다른 후속 조치 같은 거를 또 하실 원하실 거 아니에요? 이제 특히 그 오늘은 Elasticsearch 쪽이니까 Elasticsearch에 뭔가 이제 보내는 역할을 하려면 아무래도 중간에 그걸 처리할 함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build해서 또 다른 뭐 VM 같은 거를 쓸 수도 있겠지만 간단하게 또 serverless 그 Azure Function을 통해서도 구현을 할 수 있어서 오늘 요거 잠깐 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여기 지금 슬라이드가 나왔네요. 대규모 IoT와 클라우드 환경 아키텍처 해가지고서 1부에서 보여줬던 이 슬라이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Azure Function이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예.
데이터 Stream Analytics 데이터를 Elasticsearch로 전송.
네.
그쵸?
네.
그럼 이 부분에서의 한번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이제 Azure Function을 통해서는 이제 Stream Analytics로 뭔가 데이터가 처리될 때마다 이 함수를 호출을 해가지고 이제 그때그때 이제 지금 보시면은 Elastic Cloud나 아니면 Elastic Azure에다가 이제 전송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이 친구도 이제 뭐 쓴 만큼만 내거나 아니면은 뭐 종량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비용적인 면도 좀 고려해 보실만 하고요. 그다음에 또 다양한 언어로도 지원을 하니까요. 그런 것도 좀 호환성도 생각보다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은 Azure Function을 통해서 간단하게 데이터를 전송하는 거를 구현을 해봤고요. 네.
네. 이게 크게는 두 가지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요, 지금 위에 있는 Logstash 해가지고 요 1번에 있는 방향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IoT 허브는 데이터가 잠깐 쌓이고 끝나는 부분이어가지고요.
네. 네.
요 IoT에 있는 허브의 데이터가 일로 자동으로 가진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Logstash라는 이쪽에서 이 주기적으로 데이터를, IoT 허브에 있는 데이터를 보면서 그 결과를 분석해가지고 실제 Elastic에 보내주는 부분이 있고요. 1번 같은 경우는 Logstash에서 IoT 허브에 직접 접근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불편할 수 있겠지만은 같은 Elastic 솔루션이기 때문에 반면에 클라우드 이렇게 옮기는 작업은 쉬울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째 관점은요, 여기 있는 Stream Analytics. 자, 전에 3부에서 살펴보셨듯이 IoT 있는 허브 데이터에서 인풋 그리고 아웃풋은 뭐 blob storage가 됐건 어디가 됐든 간에 아웃풋을 다 할 수가 있는데 그 아웃풋이 Azure Function으로 가는 건 되게 쉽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Azure에 있는 솔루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Azure Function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Stream Analytics는 input output 해가지고 이미 지정된 predefined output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이 Azure Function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뭐 Python이건 JavaScript건 Java건 뭐 아니면 .NET Core건 원하는 언어로 해서 간단하게 구현을 함으로써요, 이 Stream Analytics의 아웃풋을 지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Stream Analytics가 현재는 Elastic과 같은 어떻게 보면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가지고 서치 목적으로 개발이 된 이런 솔루션에는 direct로 어떤 붙을 수 있는 그런 이제 bridge는 없는 겁니다. 인터페이스가.
그쵸, 예.
그래서 여기서는 Stream Analytics의 아웃풋이 Azure Function이 되고요. 이 Azure Function이 HTTP trigger의 어떤 예시로 해가지고서요. 자, Stream Analytics의 아웃풋이 HTTP trigger로 해서 Azure Function 인풋이 되면요. 그게 Azure Function에서 이제 Elastic에서도 다양한 라이브러리가 있기 때문에요. 지금은 이제 JavaScript Node 쪽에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사용해 가지고서 실제 Elastic Cloud 쪽에 또는 이제 VM Elastic Stack 쪽에 바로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해가지고서 우리가 Elastic에서도 다양한 리뷰 데이터에 대해서 서치도 잘 하고 IoT 데이터를 또 insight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그 제3의 솔루션과 또 연동이 가능하게 되는 그런 환경으로 좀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자, 그렇다면은 요 환경에서 저 Azure Function이 어떻게 구현됐는지를 한번 이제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 역시 이번에도 데모가 있겠죠?
<laughs> 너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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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희는 데모 보여주려고 지금까지 준비한 거니까요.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럼 Azure Function 중심으로 해서 한번 데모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데모 환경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네, 아까 이제 저희 Stream Analytics까지 하셨으면요. 이제 그 다음에는 이 Azure 저희는 함수 앱이라고 있을 거예요. 좀 이름이 좀 와닿진 않으시죠? 네. 근데 그 함수 앱이란 거를 이제 생성을 하시면,
네. Function 앱과 함수 앱 뭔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어감이.
예, 그쵸. 예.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생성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실 텐데,
생성할 때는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주의해야 될 점이 보통 이제 그 어떤 언어를 가지고 개발할 건지 선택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 앱이 돌아가는 그 OS를 선택하는 두 가지 파트가 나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언어를 선택할 건지는 좀 그 버전이 같이 나오니까 지원하는 버전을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윈도우냐 리눅스냐 이런 것도 선택하는 게 있는데, 리눅스가 편하시면은 리눅스를 선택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세요. 근데 아직까지 조금 불편한 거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함수에서 함수를 만들게 되는데 리눅스는 여기서 이 포탈에서 바로 이게 작업이 힘듭니다. 윈도우를 선택해야만 여기서 이제 그 바로 로컬로 개발이 아닌 바로 여기서 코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거는 조금 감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뭐 리눅스라고 하더라도 이제 뭐 제가 알기로는 이제 뭐 로컬로 개발 아까 그 기능이 있었는데 그건 이제 Visual Studio Code하고 바로 또 연동이 가능해가지고요.
네. 네.
뭐 쉽게 쉽게 바로 작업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전체적인 절차가 이제 아까 말씀 주셨듯이 함수 앱, 그렇죠?
네.
함수 앱을 하나를 생성하고요.
네.
그 생성할 때 이제 언어와 OS 지정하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 화면이 나오는 겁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요 화면이 나오겠죠. 여기서 예.
네, 여기 있는 개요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함수 탭으로 가가지고, 아, 요것도 하나 추가하는 거군요.
예. 여기서 그쵸. 이제 원하시는 이제 그 함수를 하나 추가를 해주시는 건데 미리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템플릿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웬만한 거는 여기서 다 걸리실 테니까
그러면 지금은 어떤 걸로 생성하면 될까요?
지금은 이제 HTTP trigger 요걸로 현재 생성을 해놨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생성이 됐고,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뭐 실행 횟수, 뭐 성공 횟수, 그다음에 뭐 밑에 실패 횟수, 아까 실패 횟수 엄청 떴었는데, 네, 이제 그런 것들을 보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코드 테스트에 들어가시면 실제 여기서 이제 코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기본적인 샘플 코드가 처음에 나오는 건가요?
네.
아니면 처음부터 아예 다 작성해야 되는 건가요?
처음부터 나오는 거는 이제 진짜 기본적인 이제 찍어보는 거라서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일일이 다 코딩을 해 주셔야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 코드를 보게 되면은 지금 이게 자바스크립트로 되어 있네요.
네. 예, 노드를 저는 선택을 했고요.
네.
이제 이 노드에서 근데 다만 여기 주의하실 게 또 한 가지가 있는 게 여기 보시면 이제 dependency를 이렇게 지금 포함을 했잖아요.
네, 그쵸.
예, 근데 이게 그냥 하면 계속 그 서버 에러를 뱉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은 지금 require 해가지고서 Elastic에 Elasticsearch가 필요로 하다고 했는데 그게 없으면 에러가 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럼 그거를 뭐 설치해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설치할까요?
여기 보시면은 개발도구의 콘솔이 있거든요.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npm 뭐 -g install 뭐 아까 이제 elastic
네.
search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실제로 설치를 해 주셔야 이제 저 dependency가 포함이 되고요.
네.
이전에 또 한번 초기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아마 이 부분은 조금 다를 것 같긴 해요. 아마 이제 이게 NPM에 관련해서 또 잘 아시는 분들은 뭐 package.json이라는 거 여러 가지 환경이 있어가지고요.
네. 예, 예.
init 같은 경우는 그럴 때 패키지 파일을 처음 만드는 거 하는 건데 이게 뭐 사실 아무튼 아까 마이너스 G로 하면 글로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설치가 되는 거기 때문에 또 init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어쨌든 중요한 부분은 이 패키지 아까 지금 Elastic의 Elasticsearch가 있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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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네.
아, 그래서 여기 개발 도구를 설치하는데 npm 명령어가 윈도우인데도 실행이 잘 되나 보네요.
네, 저도 놀랐습니다. 그래서 예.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syntax error 없이 코딩을 잘 했는데 자꾸 서버 에러가 나면은 그 dependency가 여기 제대로 깔렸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그 코드로 다시 돌아가 볼 수 있을까요?
예.
네. 코드 테스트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이 코드를 그럼 대략적으로 잠깐 살펴보게 되면요.
네.
우선은 아랫단에서는 이제 module export 해가지고서 asynchronous function, 비동기 함수가 하나가 지금 하나를 정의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비동기 함수가 하는 역할은 그래서 메시지라는 인풋이 오게 되면은 주기적으로 계속 반복을 하면서 로그를 한 줄씩 남겨주고, 남겨줄 때는 그 메시지 온 거를 JSON을 그냥 string을 출력하면서 그냥 해주고, 아웃풋은 이제 위에서 클라이언트 해가지고 정의한 부분에서 이제 인덱스를 넣어주고 body를 넣어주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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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인덱스는 아마 Elastic에서 사용하는 고유의 인덱스 아이디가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body는 실제 그냥 JSON 파일을 넘겨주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이 클라이언트 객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래 부분에서 그 클라이언트라는 객체를 위에 같이 정의를 했고, 이 클라이언트라는 객체를 정의할 때는 지금 보면 새로 클라이언트를 만드는데 이 클라우드 아이디 해서 authentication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은 사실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Elastic에서는 이제 인증 방식이 크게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SaaS 형식으로 해가지고서 Elastic 자체에서 이제 public cloud, 뭐 AWS건 아니면 Azure건 뭐 GCP건 그 public cloud 활용해서 Elastic 자체도 software as a service 제공하고 있고요. 그때는 이렇게 고유 아이디가 나오고 authentication 정보만 입력하면 되고요. 꼭 그게 아닌 사실 Elasticsearch 자체는 Elastic에서 제공하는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요. 어디 서버든지 다 설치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서버로 direct 접속하는 IP 주소하고 ID 패스워드 입력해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 앞에 부분은 Elastic의 dependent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Elastic에서 search해가지고 require를 갖고 와서 클라이언트의 객체를 정의하고요.
네.
그 객체해가지고 새로운 객체를 만들어가지고서 필요한 정보 입력해가지고서 const 상수 선언하고 그 상수를 아래와 같이 핵심인 Function 하나를 정의하는데 사용했다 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요걸 가지고서 어떻게 한번 테스트도 가능한가요?
아, 예. 여기서 뭐 이제 잘 진행을 하셨다면 Stream Analytics 여기서도 아까 저기서도 또 테스트를 하실 수 있지만, 그러니까 총 이제 두 번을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Azure Function에서 테스트 하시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애초에 여기 출력에 물려서 연결할 때 자동으로 한번 또 테스트를 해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거에 문제가 있다면은 둘 중에 어디선간 에러가 날 거기 때문에 네.
네. 그럼 지금 한번 출력을 누르시고, 아, 또 중지를 해야 되는군요.
아, 예, 지금 계속 쌓이고 있기 때문에 예.
그쵸. 네, 중지를 하고 아마 아까 Azure Function 쪽으로 한번 가볼 수 있을까요?
아, 예.
네. 중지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잠시 function 쪽에서 가보면은 여기서 아까 함수, 그쵸, 함수 클릭하고 그럼 아까 코드와 테스트가 있으니까 코드를 봤으니까 여기서 테스트할 수 있는 메뉴가 있는 거네요.
예. 네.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예, 테스트와 런 요거 선택하면 되는군요.
예. 네. 예, 예.
네.
키는 아마 이 function 키 디폴트 선택하시면 될 거고요.
네.
여기서 이제
이거는 아까 시뮬레이터에서 있던 샘플 데이터가 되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네. 아, 이렇게 해줘야 되는군요. Body 콜론. 네. 중괄호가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겠네요. 아까 지금 여기 보시면 인덱스 해가지고 막 되어 있고 하니까 인덱스는 IoT, stream에 function에 elastic.
예.
예.
이거는 이제 뭐 원하시는 대로 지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인덱스와 body에 따옴표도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왼쪽에 인덱스와 body라는 글씨 자체.
아, 예, 그쵸.
네, JSON의 형식에서 이거 자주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따옴표가 아마 디폴트가 되겠죠. 예, 오른쪽에 IoT stream도 따옴표를 씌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딱 뭔가 밑줄이 없네요.
됐네요.
그쵸?
그쵸. 네.
예, 밑줄이 없을 때 그럼 한번 실행. 네, 500 에러가 났네요. 왜 에러가 났을까요? 뭔가 이유가 있겠죠? 한번 입력을 한번 다시 가보시죠.
네. 예.
자, 예, 거기 body 끝에 한번 가볼까요?
네.
자, 괄호가 두 개가 있네요.
아, 그러게요.
아니요. 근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body 해가지고 기문 타임 한번, 예, 데이터를 좀 body에 있는 거를, 예, temperature 전에 한번 엔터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Temperature에서 저기네
아, 여기요?
엔터 눌러주시고, 네, 하나씩 이렇게 띄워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 humidity 전에 한번 엔터 띄워주시고, humidity 전에 엔터 문자를 한번 눌러주시고, 예, pressure도 한번 눌러주시고, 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디버깅을 하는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아,
자, 네. 이거 튀어보, 예, 여기 뭐 잘 가 있기 때문에 엔터 한번 눌러주시고, 예, 여기서 한 번 더 괄호가 있나 보네요.
아, 예.
그래서 뭐 괄호 자체는 맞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면 한번 이제 중지가 다 됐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 수 있을까요?
네. 예.
네, stream job이 있고, 자, 보시죠. 네, 중지가 다 됐고, 그러면 이 출력에서 클릭을 한 다음에 이제 출력을 Elastic 앱으로 하는 거군요.
네. 이,
예, 함수가 나오네요.
예.
원래 따로 추가해줘야 되는 거 아니면 추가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아, 저건 추가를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네.
이게 무조건 추가를 하셔서, 예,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네. 구독에서 함수 선택합니다 해가지고 만든 함수 선택해주고, 예.
예, 예. 예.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장을 하시면 자동으로 아마 테스트가 이루어질 겁니다.
네. 자, 테스트를 하네요. 출력을 테스트하는 중 해가지고.
예, 예,
네. 그럼 추가가 잠시 이렇게 기다리면은 추가가 되는 거고, 네, 테스트 잘 성공했네요.
예. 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시작을 해주면은,
아, 그 전에 이제 편집 query를 예,
아, 그렇군요. 네, Elastic 앱 해가지고 해주시고 query 저장.
예. 하시고 이제
아, 네. 실행하면은 이제 그러면 이제 예, 바뀌었네요.
예,
Elastic 앱으로.
예,
예, 그렇게 하면서 시작을 하면은 이제 데이터가 쭉 쌓이고 하는 부분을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은 그 함수가 실행되고 있다는 부분은 어디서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네. 여기 이제 그 전체적인 이제 metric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 네.
네. 그다음에 이게 함수로 들어가셔가지고 이 함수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서는 이제 성공 횟수, 실행 횟수, 실패 횟수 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로그는 네, 여기서 호출한 거랑 로그는 여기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네.
좀 기다리시면은 아마 이렇게 계속 그 데이터가 쌓이는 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예, 아직 근데 스트리밍 작업이 시작이 안 돼서 예, 아직 들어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시작이 되면 뭐 로그도 나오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저희가 여러 가지를 참 살펴봤어요.
예.
그래서 이제 대량의 어떤 데이터 스케일이 있는 그런 환경에서 왜 클라우드와 IoT가 중요한 부분에서 우리가 다루게 됐는지와, 그렇죠.
예.
구체적으로 뭐부터 살펴봤었죠?
저희 이제 그 IoT 허브부터 살펴봤었죠.
네. 자, IoT Hub부터 해가지고 뭐 Stream Analytics 그리고 Azure Function까지.
예. 예.
참 어떻게 보면은 IoT 하나만 해가지고서 신경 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요.
예.
클라우드와 관련 지어가지고 또 IoT를 새롭게 살펴보는 또 시간이었던 것 같고, 전 개인적으로 제일 흥미로웠던 부분이, 예, 이제 이렇게 로고가 잘 나오네요.
예. 예.
개인적으로 흥미로웠던 부분이 Azure Function이라고 해가지고서 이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개발 영역이라 생각했는데, 예, 뭐 이제 IoT하고 하면서 또 다시 연결이 되는 걸 보면서 좀 많이 저는 신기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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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네, 어떤 부분에 제일 어떻게 클라우드와 보면서 향후에 IoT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런 이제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단순하게 그냥 하나의 서비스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서비스들을 내가 얼마나 그 원하는 비즈니스 모델에 맞춰서 잘 이렇게 구성을 하시는지와 앞으로 그런 데이터들을 어떻게 클라우드 내에서 잘 가공을 하셔서 원하시는 대로 쓰실 건지 이런 게 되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아무튼 IoT, Azure IoT 시리즈, 클라우드 IoT 해가지고서 했던 이 총 네 파트로 해가지고서 마지막 시간이 되었고요.
네.
뭐, 예, 이렇게 같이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좀 너무 급하게 좀 준비를 하긴 했지만 <laughs> 네, 상당히 괜찮았던 기회인 것 같고요. 저도 예전에 해봤던 거를 다시 좀 상기를 해보니까 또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3년 전에 참 보조 멘토로서 이렇게 참 참여했는데
아, 아닙니다. 오늘 설명하시는 거 보니까 <laughs> 혼자 다 하셔도 되겠는데요.
아닙니다. 저는 IoT 하면은 앞으로도 이 장태희 MVP님을 찾고 싶습니다.
아, 아, 예, 아닙니다.
네, 어쨌든 참 이제 참 총 4부 통해 가지고서 여러 가지 보시는 분들도 IoT와 함께 어떻게 해가지고서 이게 뭐 대용량의 어떤 Elastic과 같은 이런 거와 시나리오가 맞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셨길 바라고요. 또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겠죠?
그렇겠죠.
네, 알겠습니다. 이상 저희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